이 제품인 고메 호주산 프리미엄 숄더랙 구이용 냉동 400g 2개는 여러 가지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. 먼저 shoulder rack 부위의 부드러움이 돋보이는 제품으로 지방이 적어서 부드럽고 촉촉한 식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. 냉동 상태로 제공되어 보관이 편하고 오래 사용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. 시즈닝이 이미 들어있어 따로 구입하지 않아도 되며 HACCP 인증으로 위생적으로 안전하게 먹을 수 있습니다. 또한 적절한 조리로 부드럽고 맛있는 고기를 즐길 수 있습니다. 해동 후 올리브 오일과 시즈닝으로 마리네이드하여 숯불에 구워 먹으면 더욱 풍부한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. 양고기를 좋아하는 분들께 강력히 추천하는 제품으로 캠핑이나 가정에서 즐기기에 완벽한 선택입니다. 이 제품으로 특별한 요리 경험을 즐겨보세요. 이 제품인 고메 호주산 프리미엄 숄더랙 구이용 400g 한 개는 여러 가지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. 먼저 shoulder rack 부위의 고기는 지방이 적어 부드럽고 촉촉한 식감을 선사합니다. 냉동 제품으로 제공되어서 보관이 편하고 오랫동안 신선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. 시즈닝이 이미 들어있어 따로 양념이나 조리 과정이 필요 없어 편리하며 HACCP 인증을 받아 위생적으로 안전하게 소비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숯불에 구워 먹으면 더욱 풍부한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. 이 제품은 양고기를 좋아하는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하며 캠핑이나 가정에서 즐기기에도 안성맞춤입니다. 고급스러운 호주산 양고기의 맛과 품질을 경험하고 싶다면 이 제품을 선택해보세요. 2. 호주산 냉장 생 양갈비 shoulder rack 1kg, 3~4인용 소스 2종 무료 증정. 제품은 고객들에게 많은 장점을 제공합니다. 이 제품은 부드럽고 신선한 호주산 양갈비로 만들어져 있어서 입안에서 살살 녹아내리는 맛을 선사합니다. 냉장 상태로 제공되어 신선함을 그대로 유지하며 양갈비의 풍미를 최대한 살려줍니다. 또한 소스 2종이 무료로 증정되어 다양한 맛을 즐길 수 있습니다. 고객들의 만족도를 높이기 위해 정성스럽게 준비된 이 제품은 가격 대비 훌륭한 퀄리티를 자랑합니다. 캠핑이나 가정에서 손쉽게 즐길 수 있는 3, 4인 가족용 양갈비 shoulder rack은 고기 품질과 풍미를 중시하는 분들께 강력히 추천드립니다. 매력적인 가격과 훌륭한 맛으로 이 제품은 여러분의 식탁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. 이 제품은 글래드 시그니처 램 양갈비 shoulder rack으로 부드러운 육질과 풍부한 육즙이 특징입니다. 양고기의 특유한 향과 맛을 강조한 제품으로 한 입에도 그 질과 풍미를 느낄 수 있습니다. 잡내 없이 신선하며 양고기를 좋아하지 않는 분들도 만족할 만큼 훌륭한 제품입니다. 두툼하고 촉촉한 고기 조각이 5개 들어있어 가족 모두가 즐길 수 있습니다. 레스토랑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어 외식을 대체할 수 있고 건강에 좋은 채소와 함께 구워 먹으면 더욱 맛과 영양을 더할 수 있습니다. 냉동 상태로 편리하게 보관하고 필요할 때 꺼내어 조리할 수 있어 바쁜 일상 속에서도 간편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. 이 제품은 고기를 좋아하는 모두에게 적합하며 집에서 간편하게 레스토랑급의 맛을 누릴 수 있는 제품입니다.